요즘 연예계에서는 나이 차이를 뛰어넘은 사랑 이야기가 더 이상 놀랍지 않게 느껴질 정도로 많아졌습니다. 과거에는 나이 차이가 큰 연인이나 부부에 대해 색안경을 끼고 보는 시선도 있었지만 이제는 그보다 두 사람의 진심과 관계의 깊이에 더 주목하는 분위기죠. 특히 일부 커플들은 띠동갑은 물론이고 20살, 30살 이상 나는 차이에도 불구하고 서로를 선택해 결혼에 골인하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그런 특별한 인연을 맺은 스타 커플들 중에서도 연령 차이가 가장 큰 커플 톱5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각 커플마다 어떤 사연이 있었고 어떻게 사랑을 이뤄냈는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6위 이한의 사랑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취미가 잘 맞는 것이 중요할 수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대화의 온도가 더 중요할 수 있죠. 그리고 어떤 이들은 나이, 배경, 경험을 초월한 인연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배우 이하느와 그의 19살 연하 아내의 이야기입니다. 이하느는 이미 한 번의 결혼과 이혼을 겪은 이력이 있는 이른바 돌싱 연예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패한 결혼 후에는 사랑에 조심스러워지기 마련이라고 말하지만 그는 다시 사랑을 믿기로 결심합니다. 그리고 운명처럼 다시 만난 인연이 바로 지금의 아내였습니다. 두 사람이 처음 만난 곳은 드라마 촬영 현장이었습니다. 당시 이하느는 중견 배우로서 작품의 중심축을 담당하고 있었고 지금의 아내는 현장에서 보조 역할을 맡고 있던 스태프 중 막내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듯 둘은 전혀 다른 위치, 다른 나이, 다른 시선에서 세상을 바라보던 사람들이었지만 우연한 인연이 반복되며 조금씩 가까워졌고 결국 연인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놀랍게도 상대적으로 어린 아내가 먼저 이하느에게 호감을 표현했다고 전해집니다. 이는 일반적으로 연상연하 커플에서 흔히 기대되는 모습과는 조금 다릅니다. 나이가 어리다고 해서 반드시 수동적인 태도를 가진 것은 아니며 오히려 아내 쪽이 더 적극적으로 관계를 이끌었다는 점은 많은 사람들에게 신선한 인상을 주었습니다. 2008년 마침내 두 사람은 세상의 편견을 딛고 결혼에 골인합니다. 이후 세 자녀를 두었으며 막내 아들과 이하네 사이에는 무려 5, 3살 이상의 나이 차이가 난다고 알려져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하느가 자신의 장모님과 불과 3살밖에 차이 나지 않는다는 사실인데요. 이러한 가족관계의 독특한 구조는 많은 사람들에게 호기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들의 관계는 단순한 연예계 러브스토리가 아니라 편견과 사회적 통념을 깨는 관계의 본보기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나이나 배경보다 중요한 것은 두 사람 간의 신뢰와 소통이라는 사실을 증명해주는 사례로 남게 되었죠.
5위 이준호 and 박미리. 연예계에서는 반짝이는 스타들의 사랑 이야기가 자주 회자됩니다. 하지만 그 사랑이 현실의 고난 속에서도 빛을 잃지 않을 때 사람들은 그 이야기에 더 큰 감동을 받습니다. 이준호와 그의 23살 연하 아내 박미리의 사연은 그 자체로 드라마보다 더 극적이고 때로는 뭉클하기까지 합니다. 이준호는 대한민국 90년대 대중문화를 상징하는 전설적인 그룹 서태지와 아이들의 멤버였습니다. 그 시절 그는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정상의 자리에 올랐지만 시간이 흐르며 연예계 밖에서의 삶은 쉽지 않았습니다. 여러 차례의 사업 실패, 사기 피해, 그리고 논란에 휘말리며 큰 재정적, 정신적 위기를 겪었습니다. 한때는 40억 원대의 빚을 지게 되었고 성추행 혐의까지 받으며 법정에 서야 했던 시기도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그의 곁에 있던 사람은 당시 고작 20살이었던 아내 박미리 씨였습니다. 사회 경험도 적고 인생의 많은 부분이 아직 시작되지도 않았던 그녀는 오히려 이준호에게 있어 가장 큰 버팀목이 되었습니다. 세상은 이준호를 등을 돌렸을지 몰라도 그녀는 끝까지 그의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둘은 가정을 이루었고 두 명의 자녀를 키우며 가정적인 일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박미리 씨는 SNS를 통해 가족의 모습을 자연스럽게 공유하며 자신들의 삶이 단순히 화려한 연예인의 일상이 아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아버지로서, 남편으로서의 이준호의 모습도 함께 보여지며 과거의 논란에서 점차 회복하는 모습을 팬들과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 커플의 관계에서 특히 주목할 부분은 사랑 자체보다 동반자 의식입니다. 단순히 연인으로서가 아니라 서로를 인생의 한 부분으로 깊이 받아들이고 함께 살아내고 있다는 느낌이 강하게 전해집니다. 또한 흥미로운 사실로 서태지와 아이들 멤버들 모두 공통적으로 띠동갑 이상의 아내를 두고 있다는 점도 있습니다. 서태지는 16살, 양현석은 12살 차이의 아내와 결혼했습니다. 이를 통해 단순한 우연인지 혹은 멤버들 간의 가치관 공유인지에 대해 사람들의 궁금증이 이어졌습니다. 4위 최성국. 코믹한 연기로 많은 이들에게 웃음을 안겨준 배우 최성국. 작품 속에서는 능청스럽고 철없는 캐릭터로 사랑받았지만 현실에서는 꽤 오랜 시간 동안 혼자였고 결혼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런 그가 50대 중반의 때 나이에 무려 24살이나 어린 여성과 결혼을 하게 되었다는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놀라움과 감동을 동시에 안겼습니다. 두 사람이 처음 만나게 된 시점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언론을 통해 알려진 바에 따르면 평범한 일상 속에서 조용히 사랑을 키워온 관계라고 합니다. 상대는 연예인이 아닌 일반인으로 겉모습보다는 내면의 대화를 통해 서로를 이해하게 되었다는 점이 더욱 의미 있는 부분이죠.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절반을 넘어가면서 혼자 사는 삶에 익숙해지고 새로운 관계에 대한 두려움을 갖게 됩니다. 특히 유명인일수록 관계에 얽히는 불편함과 사회적 시선을 고려하게 되기 마련이죠. 그런 의미에서 최성국의 결혼은 단순한 나이 차를 넘어서 늦은 나이에 새로운 시작을 결심한 용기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소식은 바로 임신 발표였습니다. 그는 한 방송에 출연해 아내가 보여준 임신 키트를 처음에는 코로나 양성 테스트로 착각할 정도로 믿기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이 솔직한 반응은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었지만 동시에 그가 얼마나 아이의 존재를 소중히 여기고 기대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곧 태어날 딸에 대해 말하며 그는 내 딸이 다른 남자와 이야기하는 것도 싫을 것 같다는 말을 전했는데 이 말 속에는 기대감, 설렘, 그리고 책임감이 동시에 담겨 있었죠. 이는 단지 한 사람의 늦은 결혼이 아니라 아버지로서의 인생 2막을 시작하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3위 박수홍. 박수홍이라는 이름을 들으면 오랫동안은 방송계에서 활동하며 웃음을 전해온 개그맨으로 기억됩니다. 유쾌하고 따뜻한 이미지를 가진 그는 수십 년 동안 싱글 라이프를 이어오며 국민 노총각이라는 별명까지 얻었지만 그의 개인사는 그리 평탄치 않았습니다. 특히 가족 간의 심각한 갈등은 대중에게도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친형의 재산 횡령 혐의, 부모와의 단절, 그리고 그로 인한 정신적 고통은 상상 이상이었죠. 그런 극심한 혼란 속에서도 박수홍은 결국 삶을 다시 붙잡았고 그 힘의 원천은 바로 지금의 아내였습니다. 그의 아내는 박수홍보다 무려 23살이나 어린 1963년생 여성입니다. 일반적인 시선으로 보면 세대 차이가 클 수밖에 없는 관계지만 두 사람은 오히려 세대의 간극을 이해와 공감으로 메우며 안정된 관계를 만들어갔습니다. 가장 감동적인 장면은 박수홍이 삶을 포기하려 했던 순간에 아내가 그를 지켜냈다는 사실입니다. 그가 스스로를 놓고자 할 정도로 심리적으로 무너졌을 때 아내는 당신이 죽으면 나도 함께 죽겠다며 함께 눈물을 흘렸다고 알려졌습니다. 그 순간은 단순한 사랑을 넘어서 서로가 서로의 인생을 책임지는 관계로 발전하게 되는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현재 박수홍 부부는 시험관 시술을 통해 아이를 가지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으며 이를 대중에게 솔직하게 공유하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늦은 결혼, 누군가에게는 예상치 못한 조합일 수 있지만 이 부부는 자신만의 속도로 진정한 가족이 되는 과정을 밟아가고 있습니다. 박수홍은 과거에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상처를 입었지만 이제는 새로운 가족 안에서 치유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나이차보다 훨씬 더 큰 벽, 즉 사회적 시선, 가족의 반대, 정신적 고통을 이겨낸 사례로 기억될 것입니다.
2위 김용건. 나이, 명예, 사회적 지위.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춘 사람이라 해도 인생은 예측할 수 없는 변수들로 가득합니다. 배우 김용건의 경우가 그러했습니다. 그는 오랜 시간 동안 한국 연예계에서 활발히 활동해왔고 많은 작품에서 중후한 이미지로 대중의 사랑을 받았던 인물입니다. 하지만 70대를 넘긴 나이에 전해진 깜짝 소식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이자 놀라움이었습니다. 바로 39세 연하의 여성과의 사이에서 아이를 갖게 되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나이 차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김용건은 이미 성인 자녀를 둔 아버지이며 그중 한 명은 대중적으로 잘 알려진 배우 하정우입니다. 그런 그가 자신의 자녀보다 훨씬 어린 여성과의 관계를 오랜 시간 유지해왔고 예상치 못한 임신 소식이 전해지면서 사회적 반응도 극명하게 갈렸습니다. 일부는 사랑의 나이는 없다고 응원했지만 일부는 책임 없는 관계였다는 비판의 시선을 보냈죠. 실제로 알려진 바에 따르면 두 사람은 2008년부터 약 13년간 교제를 이어왔다고 합니다. 즉, 일시적인 만남이 아닌 오랜 시간 신뢰를 쌓아온 관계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김용건은 임신 소식을 처음 들었을 때 상당히 혼란스러워했고 이로 인해 갈등이 발생했습니다. 상대 여성은 아이를 낳기로 결심했지만 김용건이 즉각적으로 책임을 약속하지 않자 법적 조치를 취하게 되었고 이 사건은 언론을 통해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결국 김용건은 공식 입장문을 통해 아이의 출산을 존중하며 양육과 관련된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관계의 미래에 대해서는 언급을 삼가면서 출산 이후의 상황을 지켜보겠다는 조심스러운 태도를 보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은 단순한 스캔들로만 볼 수 없는 면이 있습니다. 우선 인생 후반기에 찾아온 새로운 생명에 대한 책임감, 그리고 사회적 부담에도 불구하고 공개적으로 입장을 밝히고 책임을 인정한 태도는 어느 정도 진정성을 보여줬다고 평가받았습니다. 또한 이후 건강하게 태어난 아이가 잘 자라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사람들의 시선도 점차 부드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는 김혜자 선생님과의 전화 통화 중 김용건이 아기는 잘 자라고 있어요 라고 담담하게 말하는 장면이 공개되어 훈훈한 여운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 장면은 단순한 멘트 하나였지만 그 안에는 아버지로서의 책임감과 아이에 대한 애정이 자연스럽게 묻어 있었습니다. 나이 차이를 넘은 관계의 본질은 무엇인가? 김용건의 이야기는 단순히 나이 차이 커플이라는 범주로만 보기에 아까운 사례입니다. 그 안에는 관계의 지속성, 책임의 무게, 그리고 사회적 시선 속에서 개인의 선택을 지켜내는 용기가 함께 담겨 있습니다. 비판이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 그 또한 감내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모습에서 우리는 한 인간으로서의 복잡한 감정과 성장의 과정을 엿볼 수 있습니다. 사랑은 언제 찾아올지 모르며 때로는 예상치 못한 순간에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 앞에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건 책임지는 자세와 성숙한 태도일지도 모릅니다. 1위 가수 임창정. 연예계에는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진정한 가족을 이루는 커플들이 존재합니다. 그들의 이야기에는 단순한 로맨스 이상의 무게가 담겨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인물은 다섯 아들의 아버지이자 가수, 배우, 사업가로 활동 중인 임창정입니다. 그는 연예계에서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 사랑받아 왔으며 동시에 사생활 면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아온 인물이기도 합니다. 임창정은 한 차례 결혼과 이혼을 경험했습니다. 전처와의 사이에서 세 아들을 두었고 당시에는 양육권 문제와 생활 방식으로 인해 힘든 시기를 보내야 했습니다. 그런 그가 다시 한번 결혼을 결심하게 된 계기는 지금의 아내를 만나면서부터였습니다. 지금의 아내는 임창정보다 18살 연하로 처음에는 연예인과 일반인이라는 차이, 그리고 세대 차이 때문에 주저했을 법도 합니다. 하지만 두 사람은 서로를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면서 점차 관계를 발전시켜 나갔습니다. 결혼 당시 많은 사람들은 과연 이 결혼이 오래 갈 수 있을까? 아이들과 잘 어울릴 수 있을까? 와 같은 의심 섞인 시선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임창정은 그 모든 우려를 자신의 행동으로 증명해냈습니다. 현재 임창정은 총 5 아들의 아버지입니다. 전처와의 사이에서 태어난 세 아들과 지금의 아내와 사이에서 얻은 두 아들이 한 집에서 함께 살며 진짜 가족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그는 아이들을 차별 없이 대하며 아빠로서의 책임과 역할에 매우 충실한 모습으로 존경을 받기도 했습니다. 임창정의 SNS에는 종종 가족 여행 사진, 아이들과의 일상, 아내에 대한 애정 표현이 담긴 게시물이 올라오곤 합니다. 그 모든 장면 속에서 우리는 혼혈 가족이 아닌 하나의 따뜻한 공동체로서의 가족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임창정은 가수로서의 커리어 외에도 사업가로서 다양한 도전을 해왔지만 최근 몇 년간은 사업 실패와 투자 문제 등으로 언론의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경제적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는 늘 가족의 평온과 일상을 최우선으로 지켜내려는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대중 앞에서 자신의 실수나 아픔을 숨기기보다는 솔직하게 인정하고 극복하려는 모습이 많은 이들에게 인상 깊게 다가왔습니다. 그의 모습은 유명인이기 이전에 한 남편이자 아버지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해답을 제시해줍니다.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흥미나 공감 혹은 따뜻한 생각거리를 드렸기를 바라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흥미롭고 다양한 콘텐츠로 다시 찾아올 예정이니 다음 영상에서도 꼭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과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거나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함께 해주시면 가장 빠르게 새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